동북아 물류허브 도시 송도. 늦은 여름 이 송도가 흥겨움으로 들썩였다.
죽여요!
송도에 살기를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세계적인 축제로 나아가는 송도 세계문화축제의 현장 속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동북아 물류허브 도시 송도 경제자유구역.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개발을 시작해 지금은 아시아 최고의 중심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송도에서 세계적인 축제로 발전하고 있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거대한 광장에서 문화와 맥주를 함께 즐기는 송도 세계문화축제입니다.
저희가 축제를 기획하고 조직한 것은 아, 이 송도가 또 인천이라는 도시가 국제적인 도시고 세계적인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 향기가 있는 그러한 그 세계적인 축제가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송도 세계문화축제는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 축제는 세계 삼 대 축제인 독일 맥주 축제죠. 옥토버페스트와 겨루겠다는 취지로 이천십일 년 팔월 인천 송도국제도시에서 처음 열렸으며 전 세계의 맥주를 체험할 수 있어 송도 맥주축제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더욱더 풍성한 행사가 마련되어 있다는데요.
그 이 송도 세계문화축제의 가장 큰 특징은 어, 남녀노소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축제라는 것 하나고요. 어, 그 밖에도 여러 공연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art fair zone이라 그래서 인천 지역의 대표적인 작가들의 그림을 전시하고 감상할 수가 있고요. 드론 체험존이라 그래서 실제로 대형 드론을 직접 만지면서 어, 드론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또 이제 축제 행사장 한쪽에 보면은 열기구가 떠 있을 거예요. 열기구를 보면서 또 하늘을 향한 꿈을 펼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행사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문화축제인 만큼 예술 문화를 널리 알리고자 하는 인천의 유명 작가들이 참여한 아트페어존부터 요즘 드론의 인기가 날로 높아져 있죠. 하나의 문화로서 직접 즐기고 또한 드론의 다양한 멋있는 쇼를 볼 수 있는 드론 체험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축제장 한켠엔 거대한 열기구가 눈에 띄는데요. 워낙 거대해서 송도 세계문화축제가 어디서 하는지 관람객들은 열기구만 보고 따라와도 축제장에 쉽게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열기구에서 보이는 송도 신도시. 멋있는 도시의 모습과 아름다운 노을 아래로 펼쳐지는 축제장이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 그러는 사이 서서히 해가 지고 드디어 본격적인 축제 행사가 시작됩니다.
거대한 광장은 어느새 관람객들로 가득 차 있고 현존하는 최고의 비틀즈 헌정 밴드 더 카운터피트 비틀즈의 공연. 비틀즈와 많이 닮아 있어서 그런지 마치 비틀즈가 시간을 거슬러 올라온 것 같죠. 그 리듬에 관람객들의 몸이 저절로 들썩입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송도에 살기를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젊은 친구들 노래 부르는 거 들으니까 너무 이제 과거로 한 이십 대 돌아간 것 같아요.
여기서 끝이라 생각한다면 큰 오산! 이 축제의 특징은 다양한 시원한 세계의 맥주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와 함께 빠질 수 없는 다양한 안주들. 또한 티비에서만 보던 스타 셰프들이 직접 선사하는 맛있는 요리들도 준비되어 있다는데요. 셰프들의 맛있는 요리의 향연. 스타 셰프들이 직접 해주는 요리를 맛볼 수 있다고 하니 관람객들은 안 사 먹을 수가 없겠죠.
방송 좀 많이 봐가지고 셰프님 조금 팬이었는데 이렇게 우연찮게 만나게 돼서 그 사실만으로도 되게 기쁘고요. 하여튼 잘 먹겠습니다.
어, 그냥 잠깐 계시는 줄 알았는데 계속 요리하는 거 보니까 예, 아직 고기는 안 먹어봤는데 좀 기대돼요. <laughs>
맛있는 안주도 준비됐으니 이제 맥주와 함께 즐길 시간.
인천을 위하여!
그 와중에도 국내외 유명 가수들의 공연은 계속되는데요. 맥주와 함께 즐기는 멋진 콘서트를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는 사실. 취기가 살짝 오르니 더욱더 즐거워지는 축제의 현장.
맥주만 먹는 게 아니라 저 멋있는 공연도 보고 날씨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이런 기회가 전혀 없었거든요. 오늘 이제 송도 축제 때문에 가족들이랑 맥주 한 잔과 이런 문화까지 너무너무 좋은 기회에 참석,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화려한 축제장 하늘에 수없이 펼쳐지는 불꽃의 화려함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하지만 감상에 젖어 있다가 불꽃놀이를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집에 간다면 큰 실수를 하는 겁니다. 갑자기 무대 앞으로 나오는 사람들. 바로 함께 시작되는 축제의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신나는 음악이 시작되고 모두 일어나라! 출연자와 관람객들이 함께하는 댄스 타임 시간입니다.
저 또한 몸이 저절로 들썩거리는데요. 남녀노소 불문, 애완견도 불문. 오늘만큼은 힘든 일상에서 벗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스트레스를 확 풀어봅니다. 여자 출연자들이 무대에 등장하자 더욱더 신이 난 우리 아재들.
죽여요!
어떤 게 죽여요?
이게 뭐 말로 필요한가? 죽여요! 아, 너무 화끈하고요. 제 인생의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가고 아 이제 시원해진 이제 이런 날에 이렇게 와가지고 맥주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상쾌하고 너무 시원하고 확 트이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시원한 맥주와 신나는 공연과 직접 참여하는 댄스 타임까지 송도세계문화축제. 앞으로 송도를 널리 알리는 그런 세계적인 축제가 되길 기대합니다.